송출용으로 지가 맞춘 건데. 라이젠이 송출용이라던데. 그러니까 이거는 내 컴퓨터는 2년 전에 살 때 게임 위주로 맞췄고, 이거는 그냥 내가 아예 그냥 게임, 이건 아예 게임 할 일이 없다. 그냥 무조건 방송용으로 맞춰달라 해갖고 그래서 라이젠으로 맞춘 건데.
Round 1.
근데 그렇다고 그 OBS 안 쓴다고 이렇게 렉이 걸릴 정도로 그게 낮나? 125만원짜리가? 영상 돈에 하나에 렉이 걸릴 정도인가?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걸 뭐 성능 딸리고 이게 아니고 그냥 영상 돈에 렉이 걸리는 이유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성능이 안 좋아서 프로그램 안 써서 그런 게 아니고, 그런 식으로 따져보면 프로그램 다 꺼버리고 그냥 트위치만 켜갖고 영상 돈에 렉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보는 게 더 낫지 않나? 근데 막 그래도 렉이 걸리면 그거는 성능 문제가 아니잖아.
KO. Round 2. Fight.
왜냐면 내 집에서 이게 960이거든요. 그 그래픽카드. 이거 집에서 트위치, 유튜브 두 개 방송할 때도 영상돈에 렉 안 걸렸어. 무슨 말인지 알죠? 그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그때 CPU 사용률이 70, 80이었거든. 두 개만 틀면 한 60이었나 50이었나? 그때 영상돈에 걸려 렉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얘는 4개 틀어도 50밖에 안 되는데 렉이 걸린다니까?
KO. Round 3. Fight.
그러니까 XSplit 최신 버전 아니고 다운그레이드. 최신 전 버전. 그러니까 그 트윕에서 공지가 내려왔어요. 최근에 렉이 존나 걸리고 있다. 그들의 원인을 우리도 찾아내고 있다. 일단 이렇게 해보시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것 중에 하나 내가 할 만한 게 이제 XSplit을 전 버전으로 다운그레이드 시켜라. 이번 버전과 트윕이 호환이 안 맞다. 그렇다고 뭐 트윕이 XSplit 보고 뭐 XSplit 바꾸라 짬밥이 안 되잖아. 그래서 XSplit은 내가 다운그레이드 했지. 그러니까 지금처럼 되긴 되더라고. 그리고 그 말도 있었어요. 텍스트를 많이 꺼봐라. 근데 안 되잖아.
KO.
Round 4. Fight.
아, 모하메드 hi. 아, 이게 나와요.
KO. You win.
뭐 일단 뭐 하나씩 찾아봅시다. 언젠가는 고쳐지겠지. 뭔가 언젠가는 원인을 알아내는 있겠지.
Ready for the next battle.
엠아재도 왜 원빈처럼 생겼는지 아무도 모르잖아, 원인을. 뭐 태어날 때부터 잘생겼으니까 뭐.
Non c'è spazio per i dilettanti.
막.
Round 1. Fight.
오, 좋았어. 자, 여기서 아리킹 마무리, 아리킹 마무리. 그렇지, 무리 마무리.
KO. Round 2. Fight.
근데 뭐 우리 제이코스님 저렇게 얘기해주는 것만으로 고맙지. 자기 일도 아닌데 이렇게 좀 신경을 써줘서. 근데 나도 그렇게 말대로 좀 고쳐졌으면 좋겠는데 고쳐지지가 않네. 아, 왜 잡기가 안 풀리냐.
Round 3. Fight.
와, 뭐야 이 카운터는. 야, 뭐 이상하게 가드를 하냐. 아, 존나 꼬이네, 씨. 야, 뭐 뒤로 가드 하냐 이렇게.
Round 4.
존나 어이없네.
Fight.
아, 존나 어이없네. 아, 이거 왜 맞냐. 아.
KO. Che la luce di Sirio disperda le tenebre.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라라리라리라 라라리리라리라 라라리리라리라 라라리라리라리라.
Non farmi perdere.
내장 끄내기는 들 게 없죠.
Round 1.
2타스면.
Fight.
그러면 OBS로 하면 근데 그뭐 엑스스플릿으로 하는 사람들 lag 안 걸리는 사람들은 뭐지 그뭐. 엑스스플릿으로 동시 송출하면서 lag 안 걸린 분들은 많잖아요. 사양 내 거보다 낮은데도. 와, 이걸 가다냐.
KO. Round 2. Fight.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솔직히 나 같은 증상을 가진 사람이 진짜 극소수일 거예요. 그 사람들이 다 인텔 아닌 건 아니, 잘 되는 사람이 다 인텔이 없진 않을 거 아니라. 내 말은. 내보다 사양 딸린 사람들도 많이 동시송출할 거고. 말 그대로 나 같은 영상돈에 lag 걸린 이 현상이 아주 극소수일 텐데.
그러니까 제이코스님 말이 맞을 수도 있어. OBS 그걸로 하면 되긴 되는데 굳이 S스플릿 평생 이용가까지 있는데 OBS를 한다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요? 제 생각에는. 오, 저걸 이기다니.
KO. Round 3. Fight.
그러니까 그러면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가요? 동시송출이 지원이 안 된다면 난 동시송출 하는데 OBS를 갈 이유가 자체 없으니까 OBS 이야기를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laughs> 안 그래요, 제이코스님? 어우, 자이언트. 아씨, 원투 했는데.
KO.
아무튼 아씨 참 나도 빨리 원인이 알아내고 빨리 고쳐졌으면 좋겠는데 힘드네. 리버님 안녕하세요. 게임용으로는 동시송출 이거 3개 못 틉니다. 이거는 사양이 안 돼갖고 아프리카, 트위치, 유튜브 동시 3개 못 돌아가요. 철권 틀면. 트위치, 유튜브만으로 그렇게 해서 뭐 된다고 해도 필요가 없는가요? 어차피 내가 3개 다 틀어야 되는데.
정수기의 능력은 어디까지일까? 깨끗한 물,
그럼 제이코스님 말은 그냥 지금 동시 송출 너무 많이 해서 사양이 딸려서 영상 도네가 안 돌아간다 이 얘기입니까?
투명한 얼음, 거기에 이탈리안 원두커피까지. 이게 바로 휘카페의 능력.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정수기에서 바로바로. 커피 얼음 정수기 휘카페. 여름에 휘카페 청운 아이스.
그러니까 그 CPU 호환성도 어찌 보면 그거잖아. 그냥 한 번 더 딸린다. 그거는. 모스버스터 좋고요. 박스터님 안녕하세요.
KO. Round 2. Fight.
그렇지. 근데 내 말은 그거야. 그러니까 뭔가 잘 안 돼. 안 맞거나 사양이 딸거나 이거다 이거. 그러니까 그걸 고칠 생각을 해야지. 어찌 보면 영상 도네가 아주 큰 문제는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게 뭐 내가 동시 송출을 중단해야 된다는 거라 영상 도네 때문에 동시 송출을 하나 포기해야 된다 이런 문제는 아니지. 차라리 영상 도네를 포기하지 그냥. 그러니까 내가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거. XSplit 말고 OBS를 하세요. 뭐 이런 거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실질적으로 좀 가능한 그 범위 안에서 차라리 뭐 카카오를 하지 말고 동시송출 3개 하세요. 뭐 이 정도까지는 내가 할 수 있지. 그 외에 넘어가면 그냥 영상 도매를 꺼버리는 게 낫지.
KO. Round 4. Fight.
그러니까 뭔가 호환이 안 만져서 요것만 딱딱 만지면 잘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리고 제이코스님이었나? 리니지 M 그거 렉 존나 걸린다고 내 컴퓨터 손본 분이 제이코스님입니까? 초크님입니까? 제이코스님 맞나 그때? 한 명인데 또 손 봤는데 생각이 안 나나. 그 문제도 아 그러면 축구인갑다. 그것도 이 컴퓨터에 내가 유일하게 돌리는 게임이 리니지 M이거든. 자동으로. 그것도 렉이 존나 걸렸어. 분명히 이 컴퓨터보다 이 컴퓨터가 성능이 좋은데 이 컴퓨터는 렉이 안 걸리는데 이건 렉이 걸렸어. 그래서 원인을 알아보니까 녹스 프로그래머 새 버전으로 다운보니까 그 렉이 없어졌어. 약간 그런 문제 같아요. 아주 단순한 문제. 이것만 고치면 영상도네 고쳐져. 근데 그걸 못 찾으니까 너무 넓게 생각하는 거야. 뭐 호환이 안 맞다 마는데 내가 볼 때 이 영상도네 잘 틀어지려면 아주 단순한 문제만 나사만 하나 딱 풀면 돌리면 딱 될 것 같아. 근데 그걸 못 찾고 있어 우리가. 그걸 못 찾으니까 엠아재님 사양 낮은 거 아닙니까? 뭐 XSplit 문제 뭐 이렇게 크게 넘어가는 거야. 근데 내가 볼 때 저희 영상도네 그냥 단순한 문제인 것 같아요. 마치 축구 제이코스님 이거 잘 안 돼요. 그 왔는데 뭐 버튼 하나 딱 체크하면 성공하듯이 약간 그런 문제 같아.
저 기사님 TV가 안 나와요. 막상 오니까 뭐 뒤에 전원이 안 꼽혀 있다든가 뭐 이런 뭐 아주 기본적인 문제 그런 것 같아요. 아씨.
KO.
아, 혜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이 문제를 찾아볼래도 그 네이버에 찾아봐도 없어, 이런 문제는. 아씨. 그렇다고 영상 도네를 꺼버릴 수도 없고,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트위치 후원인데. 아씨, 왜 안 나가냐.
KO. Round 3. Fight.
아, 오졌다리 오졌다리. 뭔가 손해본 느낌인데.
KO.
안돼, 영상 도네 해야 돼. 데빌지님이 야매떼요 들어야 된단 말이야. 야매떼요. 오, 게이드. 아, 근데 파죽이 웃고 떠드는 사이에 벌써 파죽이 2연승이네. 3연승 향해 달려갑시다. 우당탕탕 우와장창 창. 아, 리치 존나 기네. 와, 뭐야, 이상하게 맞냐, 씨. 야, 끝거리 히트에 맞냐. 존나 웃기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끝거리 히트로 들어가네. 아씨, 오늘 부진 가겠나, 이래갖고.
Round 1.
아이, 아니에요. 내가 항상 후원은 여러분이 원해서 하는 거지. 제가 언제 뭐, 막 후원 시험 막, 나중에 갚을 테니까 1,000원 내놔라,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맞죠, 데빌진님? 내가 삥 뜯은 건 아니잖아. 막, 네, 나중에 줄게. 지금 돈 빌려도 이거 아니잖아.
KO. Round 2. Fight.
아, 그거는 그냥 내가 예를 들어서 다른 얘기예요. 얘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단순한 문제를 못 풀어서 아주 크게 봤다. 이런 걸 예를 드는 거지. 아, 이거 왜 이렇게 게임에 렉이 걸리냐. 그때 이제 축구가 그랬거든. 뭐, 이거 뭐, CPU를 뭐 2배로 사용했습니다. 이제 잘 될 겁니다. 이렇게 크게 봤거든. CPU 뭐 2대 뭐 막 만지더라고. 근데 렉은 그대로였어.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그 게임 프로그램 녹스를 새 버전으로 바꾸니까 렉이 살아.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단순한 문제를 못 풀어서 크게 본다. 이런 걸 이제 예를 든 거지.
KO. Round 3. Fight.
아이, 카운터. 카운터 좋고요. 아, 뚝배기 안 때리네. 와. 우당탕탕 와장창창.
KO. Round 4. Fight. KO.
제가 엠피셜 얘기합니까? 엠피셜.
You win.
나라고프가 난 이 형 이기 너무 힘들어. 이 얘기를 했는데 내 말해줄게. 저는 원래 철권 할 때 있잖아요. 6탄 때도 그랬고, 제가 원래 예능 게임을 하는 위주예요. 게임은 게임 이쁘다 즐기자 마인드거든. 그래서 대충 하는 경우가 많아요. 방송 때도. 야, 이 뭐야 이건 또. 아, 물러설 수 없는 싸움이네. 아, 이제 작업을 시작하는 거다. 나도, 아, 그냥 뭐 재미로 하는 것보다 기왕할 거 뭐 용돈벌이가 낫잖아. 그래서 한번 제대로 완전 파고 있습니다.
Round 1. Fight.
야, 어떻게 이래 걸리지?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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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도 좋고요. 필살기로 사망. 이러면 안 되는데. 야, 뽕한
Round 2.
<laughs> 아니, 이걸 이겨?
Fight.
아, 뭐 이러면 안 돼. 아, 아이씨.
Round 3. Fight.
뭔가 콤보가 이상하다. 아, 이거 뭐. 아, 왜 안 죽냐? 왜 이래? 에어컨이 안 켜지냐, 이씨.
Round 4. Fight.
이야!
You win.
<laughs> 다시 푸진 간다, 이씨. 다 이제 복구했다. 푸진 간다, 다시.